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드디어 인피니티 머시갱이가 열렸고요. 접속 보상으로 아크 패왕 선택권 5장. 와우! 아크 패왕 선택권 6장에다가 ultimate도 하나 주네요. 그냥 미쳤네요. 인피니티 5에서 이건 뭔 소리야 이거? 인피니티 5에? 아크 초월 하나 주고 인피니티 카드 뽑기권은 뭐죠? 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또 받을 수 있고 저것도 상향돼 있고 몬스터 처치 시 1점 확률로 저것도 등장한다고 하네요. 추석 선물 투표 이벤트. 돌아온 해변 또 나오네요. 형상 변환도 또 얻을 수 있네요. 이거 나쁘지 않네요. 해안의 안경까지 또 떴네요. 인피니티 카드 뽑기권이 도대체 뭐지? 신비한 화수 다시 팔고 있고 엘리고스 파워업 됐고 이렇게 됐는데 영진아의 최종 선택 인피니티. 이거 약간 저작권 문제 없나요? <laughs> 인피니티 워 약간 네, 갑자기 손에서 뭐가 빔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보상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인피니티 카드 뽑기권 바로 된다. 원래도 이제 패왕 max라 나쁘지 않았는데 전 이제 인피니티 받아요. 랜덤으로. 개꿀이죠. 예, 출첵이 인피니티 소환권? 무료 5회? 뭐야, 뭐가 더 좋은 거야? 아무튼 인피니티란 게 떴네요. 바로 뽑아볼게요. 미쳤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와, 진짜 보상 쩔죠. 아, 별대는 너무 퍼져가지고 이 게임이 접을 수가 없어. 와, 벨페고르가 또 이제 하루에 제한이 있네요. 무료 소환 가능? 이게 뭐야 이거? 뽑아볼까요? 혼과 강화된 max 이상 초월, 패왕, 동료 및 카드를 1회 소환. 신이 놀로 놓아? 뭔 소리야 이게? 이게 다 신인 거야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이상해. 뭐 이제 개수도 안 보이고. 어? 아, 여기 인피니티 카드를 소환할 수 있구나. 연인 검성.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죠? 일단 뽑아봅시다. 인피니티 뽑기 시공의 폭풍. 뭐니? 헬리오스라. 뭔데 이거? 눌러야 돼? 어? 뭐야 이건? 뭐야? 1회 소환 2000? 그냥 혼이 떴네요. 일단은 1회 소환이 뭔지 모르겠는데 가이드 보시면 1회 소환 무료로 할 수 있고요. 확률이 인피니티 카드 있고 패왕도 있고 초월도 있고 혼도 있고. 미쳤다 씨. 야, 루비 안 쓰기 잘했다.
아, 10회 소환 시 1회 소환 무료로. 리스트는 와, 이렇게 돼 있네요. 패왕 동료들 애들 다 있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위인 거죠. 예. 신의는 신의대로 있고, 초월은 또 초월 다음 위에 거 있고. 인피니티 관리 아무것도 없죠 지금. 자, 그러면 5회 소환 가봅니다. 비싸다 씨. 그래도 여러분 바로 가보겠습니다. 뽑기 인피니티 소환. 오, 뭐야, 인피니티야? 오, 떴어. 아, 그레이솔 아크강이구나. 이거 초월이야? 그래도 개이득이죠. 뭐야 이거 또 이렇게 뭐 빛난다. 뭐야, 울티? 페어 뭐야? 아, 똥은 그냥 바로 까지네요. 오, 이거 잠깐만, 더 기운이 높은 것 같은데? 와, 패왕? 패왕 울티까지. 미쳤습니다. 이거 재화 얼마나 주는 거야? 솔직히 지금 루비 안 쓴 사람 위너입니다. 저 같은 사람 말이죠. 찡긋! 자, 더 뽑겠습니다. 이거 뽑기 재밌는데? 야, 이거 루비 과금한 사람이 승리잖아요, 결국엔. 지금 혼산 사람들 다 호갱된 거 아닙니까, 이거? 자, 옆통수. 혼. 자, 또 빛나, 씨. 또 빛나, 또 빛나. 이러지 마세요. 패왕맥강 아주 좋죠? 아, 혼 별로죠. 별로고. 와, 또 빛나, 또 빛나, 또 빛나. 야, 이거 확실히 이게 하나보다는 무조건 5개 지는 게 짱인 것 같다. 와, 패왕 맥스. 야, 지금 이거 지금 계산이 안 되는데요, 이거. 가봅시다. 딱 5만만 남기고 다 뽑습니다. 지금 이게 뽑기 완전 재밌는데? 와, 이거 별대가 완전 개선됐는데 이거 확률 뭐만 겜낸 거 아니야, 이거? 자, 혼. 일단 혼은 똥이고요. 혼. 오, 빛난다. 아, 근데 씨, 인피니티 카드는 진짜 안 뜨네요. 오, 떴다! 메르세데스 카드. 드디어 인피니티 카드 하나 떴습니다. 오, 아주 좋아요. 이쁘네요. 오, 인피니티 한번 할 수 있겠네요. 또 메르세데스 있으니까. 예, 풀로 키우든가 해서. 와, 에? 저, 패왕 아크? 야, 이거 진짜 이거 씨, 너무 이거 9,000 루비 이건 너무 해잔데. 그러니까 다 쓸까? 아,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패치될 것 같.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이 재화 지금 다 바뀌었어요? 패왕 아크? 이 재화 똑같이 된 거 아니지? 나 지금 패왕 얼마 전에 만들었는데 씨. 그건 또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 아무튼 들고 일어나는 게 아니고 이거 망했네. 아무튼 인피니티 하나 얻었지만 딱 마지막 두 번입니다. 이게 더 이상 안 질러요. 지금 나 바보다. 호갱이다!
시공의 호갱! 기대된다. 이렇게 이 별똥별이 여기로 왔을 때 누르면 안 되네요. 별똥별이 뭐야, 눌러버렸네. 뒤로 갔을 때 눌러야 되나봐. 어이 뭐야. 와, 또 떴어. 인피니티 카드 벨다입니다. 아, 이번엔 벨다가 떴네요. 완전 개이득인데. 인피니티 카드가 두 개 얻었네요. 또 떠. 이게 어느 정도가, 이거는 패왕일 것 같다. 이건 맞췄죠. 패왕 아크. 와, 개주구리다 진짜. 아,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근데. 자, 이제 마지막 뽑기합니다. 야, 진짜 패왕 아크였어. 자, 그래도 인피니티 카드 두 개 얻었으면은 아주 개이득인 부분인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알려주세요. 저 솔직히 지금 멘붕. 아, 혼 일단 보기도 싫고요. 보기 싫은 또 나왔고요. 시공의 폭풍! 와, 씨. ultimate 패왕 그냥 주네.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야, 이건 너무하다. 진짜 마지막 유종의 미로 인피니티 카드 좀 가자. 아, 너무 많이 쓴 것 같은데 지금? 저 지금 호갱입니까 이거? 이거 분명히 할인할 것 같은데? 몰라요. 지금 이걸 위해서 얘기했던 거야. 아, 이거 진짜 이거 얼마 전에 뽑게 다 진짜 절망했겠다. 야, 이거 뭐야. 마지막 인피니티 카드 주려고. 이게 뭐냐 이게 씨. 혼파티? 레알 마지막. 레알 참트루. 이젠 더 이상 지르면 안 돼. 저 그지예요. 야, 진짜 혼만 뜬 건 너무한 것 같습니다. 야, 됐다. 드디어. 이거 인피니티 카드 각이다. 100%다. 아니네. 네, 패왕 아울티고요. 설레발 쳤죠? 야, 잠깐만. 아, 좀 이렇게 해서 인피니티 카드 두 개 얻었네요. 뭐 나쁘지 않게 뜬 것 같고요. 새로운 보육권 뭔 소리야 이게. 아, 얻어서 그런가? 벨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인피니티를? 아, 응? 함께 모험을 한 동료의 스킬 구성과 모습을 유지한 채 신의 등급으로 승급시키는 인피니티 한계 돌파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인피니티 한계 돌파에는 해당 동료의 인피니티 카드 필요하며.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아니, 얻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패왕 메르세데스를 말하는 건가? 아니, 인간 레벨업을 해야 되나? 뭔 소리야 이게? 강화가 안 돼 있어서 그런가? 일단 강화 비용 한번 볼게요. 이전하고 똑같네요. 야, 그거 진짜 대박인데 그럼? 초로 얼마나 되는지 볼게요. 강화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이게 혼 똑같이 드는 것 같은데요? 신의는 아, 그러니까 다 신의로 바뀌는 거구나 그냥. 뭐야, 이게 아크강까지 나왔어 이제? 야, 이게 뭐 이렇게 많이 드냐 이거? 200개? 미친 거 아니니? 아크강도 열렸네요. 이제 아크강 열리면서 지금 신의 등급에 대한 제한이 없어진 거네요. 나 그럼 기존에 나 신의 거의 다 뽑은 건 그냥 이득인 건가? 지금 싹 다 뽑았죠 저는.
야, 근데 지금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강화 엄청 할 수 있는데, 이거 솔직히 이거 강화 필요 없어. 그냥 흡수 강화하면 돼요. 예. 단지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이 패왕이 인피니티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럼 성능이 좋아진다는 거 아니야? 그 말인즉. 뭐 이게 벨다가 떴는데 원래 벨다가 이제 마지막에 끝물에 나와서 이제 조금 평가가 저하된 거지 안 좋은 애는 아니거든요. 허허, 이거 참 뽑기 딥다 재밌네. 다 뽑아버렸네. 아주 그냥 영혼까지 다 뽑아버렸죠? 앙? 기모. 그게 아니고. 자, 아무튼 네. 아니 진짜 이거 어떡하려고 하냐 이거. 뭐야 이거 다 신이야? 아, 신이구나. 원래 있던가. 야, 이거 이 보상은 안 늘었네. 똑같네, 똑같아. 야, 뭐야 이거. 이미 준 거 안 주잖아. 아, 저 이벤트 때 못한 사람들 가져가라고 주는 거구만. 설마 이거는 해변 성장 다시 주는 거니? 아, 이건 다시 받을 수 있네요. 이게 이득인 거죠. 이게 필요했거든요. 네, 저게 오히려 이득이에요. 형상변환 카드 더 얻는 거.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가능하죠. 하나만 더 있어도. 야, 이거 이번에 어떻게 키워야 되지? 뭐 일단 이건 받아야 되죠. 야, 이거 진짜 루비가 짱이다. 이 9만 루비면 진짜 엄청 뽑겠다. 지금은 여러분 무슨 동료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초월 동료 선택권, 혼 선택권 필요 없어요. 이거 사면 호구예요. 그냥 저거 뽑으면 돼. 그냥 저거 뽑으면은 뭐 패왕 아크 뜨면 그냥 난리 나는데 확률이 나쁜 것도 아니고 이제 조정될 것 같고요. 예, 저는 이제 꿀 다 빨았으니까 찡긋! 죄송합니다. 이건 뭐 맨날 하라고 이제 노가다. 네, 그렇죠. 그 신발 미리 사놓고 했으니까 그렇게 저는 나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더 뽑고 싶은데 이게 또 주말에 무슨 패키지를 팔지 몰라서 너무 지른 것 같아요. 지금 정신 나갔죠? 오, 그래도 루비가 이제 또 수급이 잘 되는 편이라. 아, 이건 그것 때문에 그렇고. 야, 패왕 아크 계속 나오네. 서비스 이용해 그냥 루비 그냥 막 뿌리자잉. 야, 패왕 아크 그냥 막 받을 수 있네. 와, 씨. 제가 이제 패왕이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도감 다 채울 것 같거든요. 24마리 중에서 심지어 방금 아크도 떠가지고 이제 아크가 2마리인 것도 있고. <laughs> 씨. 벨다 한번 받아봐야겠다. 일단 벨다 받겠습니다. 일단 지금 벨다를 받고 인피니티가 가능한지 보겠습니다. 왜 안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아마 강화가 안 돼서 그렇겠죠? 자, 그럼 벨다를 받아보겠습니다. 원래 당장 할 예정이 없던 애인데 받아보자. 원래 스킬 같은 경우는 뭐 불나방 일격, 뭐 그리고 불나방 날개, 뭐 불나방 장막, 그래서 뭐 디버프도 걸고 아군 전체 보스 추가 데미지 늘리고 해서 엄청 좋았는데 얘가 마지막에 나왔어요. 거의 끝 무렵에. 그래서 안 썼어요, 사람들이. 신이가 나온 마냥에 다 재료를 매겼죠. 와, 단일 공격력 증가, 디버프 장력 증가. 와, 대박이네요. <laughs> 모든 패왕 사왕 아크강 강화. 야, 진짜 이 악세를 드디어 봤네요. 패왕 아크강 악세는 처음 봤거든요. 옵션 보석 크파 800? 야, 이 정도면 비벼볼만 하지. 이 악세랑. 저 정도면 비벼볼만 하죠. 3개 끼면 크파. 예. 공속도 뭐 나쁘지 않고. 와, 씨. 와, 이게 한번 보겠습니다. 한 개 돌파인가? 벨다 카드 있고 조정해. 그냥 아크강 아닌 걸로 안 되니? 얘로는 안 되는 거야? 안 되네. 신의강님은 아, 이제 제가 신의를 다 뽑아서 할 게 없네요. 예. 한번 뽑겠습니다. 벨다 한 개 돌파. 인피니트 카드를 얻자마자 바로 했죠. 신의 벨다 얻었습니다. 스킬은 바뀌었니 근데? 여러분들 스킬 잘 보여드릴게요. 바뀐지 모르겠고. 뭐 인피니티 강화 스킬? 이건 뭐야 이건? 나방도 뭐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던 스킬인데, 아, 이거 진짜 헬리오스면 개사기겠다 진짜. 근데 개편은 다 했어요. 뭐 크로노스도 너프한다 했고 했으니까. 야, 이거 미쳤는데? 그러니까 이게 패왕 스킬 그대로 있고 그대로 추가 스킬이 있기 때문에 또 수치도 변한 것 같죠? 712, 722죠. 야, 이거 미쳤는데? 722 맞네. 3배나 증가했네. 이제 일단 첫 번째 스킬만 봐도 지금 3배 증가했죠. 와, 미쳤다 진짜. 벨다가 이게 몇 티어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리뷰 봅시다. 귀여워서 봤는데 만족함. 생각보다 좋아요. 얻었다! 키울만 하면 네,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 일단은요, 그 전에 일단 인피니티 강화라는 게 생겼잖아요. 얘도 그런가? 맞네. 강화 수치당 84%씩? 이게 뭔 소리야? 보스 추댐. 와, 미쳤다. 불사가 끝나면 생명력 회복까지 하네. 일단 얘부터 아크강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대박이네요. 자, 일단은 얘는 흡수강 할 게 많거든요. 예, 일단은 엠보니 하나 매기고, 또 하나 뭐 매길까요? 카이엔 매길까? 아, 이래서 안 되는구나. 얼마나 매겨야 돼?
다 매길까? 근데 일단 초월을 일단 냅둘게요. 이제 초월은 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선택권 뜨면 헬리오스 이런 거 다 받아야겠어요. 일단 어차피 강화 저 비용 얼마도 안 되니까 저런 것들은 일단 패왕들부터 강화할 생각하고. 뭐야 이거. 아, 얘는 쓰나? 아, 이거 미치겠네. 이제 막 버릴 수도 없네. 일단 쟤를 버릴게요. 아직 안 떴으니까. 뜨면 또 만들지 뭐. 이렇게 해서 바로 아크강 새로운 스킬 발견. 피에 취한 혈주 상흉검 얻었고요. 저기 인피니트 강화가 뭐야 이제. 얻어야 돼? 아, 이제 여기서 또 얻어야 돼? 얘도 강화 다 한 다음에 얻어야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있던 애들도 충분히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건데 이건 뭐야 이건? 응? 아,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 원래 스킬이 이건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래로 바뀌는 거다라는 뜻이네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패왕의 아크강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패왕 스킬을 패왕 아크강 스킬을 여기다 넣어버린 게요. 예. 그러니까 패왕 강화 스킬들, 초월드 강화 스킬을 여기다 놓고 기존에 있던 애들은 그냥 강화된 상태로 만든 거고요. 예. 기존에 있는 상태에서 그냥 버프를 받은 거고, 인피니티가 아니고 신이니까 인피니티 강화 안 하더라도 일단 일로 됐고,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씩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네요. 예. 신이는 그대로니까 패왕은 여기서 버프가 증가하는 거고 강화할 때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신이가 대박인 겁니다. 강화를 안 하더라도 일단 버퍼들은 기존에 있는 이런 울티 아크강 스킬 다 있는 거예요. 원래 이게 원래 있는 스킬입니다. 패왕들이. 근데 이게 강화가 되는 거고, 얘네는 업그레이드 안 하면 얻을 수가 없는 거고. 예, 업그레이드 안 하면 아니구나. 아, 근데 너무 효과가 미미하긴 하네. 그러니까 일단 나눠버렸네. 신이는 반으로 나눠버렸네요. 그냥 기존에 하나에 합쳐져 있던 거를 나눠서 두 개 다 준다라는 의미로 한 것 같아요. 예. 아니면은 그냥 상위 걸로 주는 거거나, 예, 둘 중 하나겠죠. 제가 메르세데스도 얻었는데 메르세데스도 합시다. 메르세데스 부활 있거든요. 아, 이건 일단 다음 영상에 찍을까요? 메르세데스 일단 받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일단 이건 좀 나중에 할게요. 왜냐면은 이미 강화를 했던 애라, 흡수 강화했던 애라. 제가 일단 인피니티 카드는 일단 메르세데스 카드 하나 더 남아있고요. 초월 패왕 등급 상위 등급으로 한 개 돌파를 하면 신위 등급 인피니티 강화를 할 수 있네요. 와우, 진짜 짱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소환이 좀 잘 뜬 것 같아요. 두 개 정도는 잘 뜬 거겠죠. 근데 좀 많이 썼는데 이것밖에 안 뜨면 확률이 좀 창렬한 것 같기도 하고 나중에 바뀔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만 해도 만족합니다. 루비 200밖에 안 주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벌써 이것만 하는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났네요.
신의 등급. 네. 신의 엘 그라비스 아크강 만들었고요. 그리고 패왕 이런 거 엄청 먹었습니다. 내가 지금 한 세 달치, 세 달치가 아니지, 한 반년 정도 해야 모을 걸 다 얻은 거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왜냐면 패왕 선택권만 해도 지금은 좀 이제 수급이 좀 빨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힘든 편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주 좋네요. 시청해서 감사하고, 여러분 진짜 지금이 복귀할 기회입니다. 인피니트 소환이라도 해보세요. 진짜 개꿀잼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딱 한 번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무료로 준다는 거 언제 주냐 근데? 그러고 보니까 야, 무료로 언제 주냐 근데? 아니 그게 아니고, 아, 확률 인피니티 카드 3.5%, 패왕 아크강 1.1%밖에 안 되는데 제가 이렇게 잘 뜬 거네요. 진짜 잘 뜬 거구나. 야, 내 진짜 잘 떴구나. 확률 똑같네. 야, 이렇게 확률까지 공개를 싹 다 했네요. 친절하네. 뭐 벨다 이런 거 확률 조작 없네요. 근데 문제는, 야, 그게 아니고 이 자식들아, 인피니트 5회 무료 소환하면은 1회 무료 소환이 안 되잖아. 아, 5회 소환했구나. 이게 10회 소환해야 되는 거야 이걸. 미치. 4번 더 하면 된다는 거네요. 일단은 확률 바뀔 것 같으니까 한 번만 더 갈게요. 아, 못 참겠어요. 마지막입니다. 제발 마지막. 유종의 미! 패왕아크 1%! 뭐야 이거. 오, 대박 났다. 느낌 좋아요? 좋아요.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갔어! 패왕 아크. 아, 울티만 해도 대박인 거예요. 재료 엄청 아낀 거예요. 오, 이거 뭐야 이거 인피니티 카드 같은데? 아니네. 오, 패왕 울티. 야, 진짜 이거 재료 엄청 이득 받습니다 지금. 마지막. 아, 괜찮아요. 슈퍼 혼 한 개 따위 비교가 안 돼요. 진짜 이게 대박 났습니다. 마지막까지 대박 나는 대잭팟 아클라스. 근데 이거 몇 번 소환한 거야? 근데 이거 공짜 언제 주냐? 와, 엘 그리버스 카드도 얻었네. 저 진짜 부럽다. 이렇게 해서 초대박이 났습니다. 마지막까지 패왕을 왕창 먹었네요. 이거는 진짜 이제 이 패왕들 싹 다 팀 보너스 챙기고 신이만 신경 써도 될 그럴 부분입니다. 진짜. 테레나스 뭐 이런 몇 개 안 남았네요. 생각보다. 몇 개 안 남았어요. 조르딕, 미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했고, 아홉 개만 더하면 예, 패왕 도감 다 찍습니다. 대박이다. 이제 패왕 도감 다 찍죠. 일단은 울티 초월은 지금 하나 있는 거, 이건 마무리 다음에 하죠. 마카엘. 예. 마카엘 울티라도 있나?
다 갈아버렸네. <laughs> 말카엘은 좀 받아놔야겠네요. 와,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뭐 얘가 초월이었어 근데? 나 그럼 아까 울티 뜨고 좋아한 거야 지금? 얘도 울티 떴는데 좋아한 거야? 초월이었구나. 패왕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설레발 쳤네요. 정말 죄송하고요. 아무튼 대박 났네요. 시간 감사합니다. 뿅.